예, 오늘 마지막 코너는 네파 초대석입니다. 아, 네파 리더분들을 모시고요. 아, 그분들의 솔직담백한 이야기를 들어보는 시간입니다. 자, 오늘 함께 진행을 도와주실 분은 아, 이걸로 유명하시죠. 요즘 다시 주목을 받고 있는 분인데요. Right now, 내 눈을 바라봐.
아, 아.
자, 이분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나는 이제 아이큐가 사백삼십 허경영이에요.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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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인터뷰 전문 기자 허경영 기자입니다.
아직까지 기자밖에 안 돼 있다는 게 정말 좀 부끄러워.
자, 예, 괜찮습니다.
어, 원래는 이제 그 대한민국을 어떻게 짊어지고 갈 그런 사람인데 많이 아쉽지.
예. 예. 그렇다면 이제 네파tv 오늘 첫 회 방송인데요.
어.
아, 한 가지 질문을 드린다면 아웃도어 혹시 좋아하십니까?
아, 좋아져.
아, 주로 많이 입으십니까?
내가 이제 공중부양을 하면은 아무래도 이제 지구인의 육신을 갖고 있다 보니까 그 저기 뭐야 저 이제 대기권에는 바람이 정말 세게 불어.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좀 바람막이 이런 거를 좀 필요로 하지 내가.
아, 체온 저하를 이- 막기 위해서요.
아, 그, 아, 그렇죠.
예.
그, 저, 보온 효과도 있고 그런 걸로 이제 그런 걸 많이 입어요.
네.
축지법을 할 때도 하도 그냥 빨리 걷다 보니까 바람이 너무 많이 부니까 보- 보라스 자켓인가?
음.
그걸 내가 자주 입어요.
예, 예, 예. 아, 그러면 축지법 공중부양하실 땐 필히 입는다 이런 말씀이시죠?
아, 그렇지.
그런데 오늘 뭐 초대 손님이 있으시다고 들었는데 어디 계신가요? 안 보이는데요.
안 보일 수밖에.
예.
지구인의 눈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내 눈에는 보이지.
와 계신다는 얘기인가요?
여기 없어요, 아직. 이 공간에는 없어.
예.
하지만 이제 시공간을 초월해서 내가 일로 모셔올 거야.
아, 소환을 하겠다는 얘기인가요?
아, 그러니까는 지금 네파 사무실이 회기역 지하철 내려서 이 번 출구인가? 어, 네파 사무실 들어와서 지금 내가 지금 사무실에서 아직도 일하시는 분이 계세요.
예.
아유, 이 늦은 시간까지 야근수당은 주나? 음, 성이 김씨야. 아, 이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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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아니, 그럼 너무 멀지 않습니까, 거기선?
모셔야겠어. 김씨. 아니, 내가, 자, 아, 지금 통하고 있는데 지금?
죄송합니다. 예.
내가 지금 유체이탈로 지금 간 거란 말이야.
아, 끊어졌군요.
그걸 말을 걸면 어떡해? 아,
아, 죄송합니다. 말 안 시키겠습니다. 예.
사람이 말이야. 설명해 줄게요.
예.
텔레포트를 이용해서 그분을 시공간을 초월하여 일로 딱 모시고 오겠다 이 말이야.
예. 아, 직접 소환을 해온다.
아, 그렇지. 소환.
아니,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예.
지구인들은 몰라. 내가 그래서 이게 여기 있는 게 답답하다 이 말이야.
예, 알겠습니다. 일단 뭐, 모셔보도록 하죠.
그러니까 일단 결과물을 보여주면 되는 거 아니야?
예. 믿어보도록 하죠. 예.
깜놀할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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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내 손을 잡아요. 두려워하지 말아요. 나쁜 사람 아닙니다. 이봐 사회자 양반, 내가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right now 하는 거야.
아, 제가요?
어, 어.
예, 알겠습니다.
시공간을 초월하고 이쪽으로 날아온다. 하나 둘 셋, right now.
아이, 어, 야, 오, 오셨네요.
어, 저, 요, 요, 요 어디죠?
아, 아,
이, 이분이 맞습니까?
아, 누구신데요?
아, 예.
아이, 다, 다, 다른 분을 데려온 것 같은데.
반갑습니다.
아이, 어쨌든 저 네파분 맞으시죠?
예.
예, 맞아요.
아, 예, 네파의 리더분이시죠?
김씨고.
김씨긴 한데 리더는 아니고요.
예.
주니어거든요.
예, 어쨌든 네파 초대석이고요.
아, 예, 예.
예, 어, 갑작스럽게 모셔와서 제가 대신 사과드리겠습니다.
아,
예, 예.
예, 일하시다 오셨는데 일단 뭐 박수로 맞이해 주시고요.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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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예.
자, 본인 소개부터
감사합니다.
바쁜 와중에도.
일단 정식으로 해주시죠.
아, 예. 아, 좀 어리둥절하긴 하네요.
예.
저는요, 영업 이 팀에서 일하고 있는 김선아 주니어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아, 주니어.
김선화 주니어님.
예, 주니어예요.
그, 고향이 어디예요?
예, 예.
아, 저는 고향은 원래는 강원도고요.
가,
근데 강원도인데 제가 어렸을 때 내려왔어요.
예.
내려와가지고 완전 어릴 때 내려와 거의 기억은 없거든요.
어디로 내려가신 거죠?
대구로 내려갔어요.
대구.
예, 대구로 해서 이제
아, 대구.
아, 대구구나.
강원도랑, 예, 대구랑 좀 섞여가지고 좀 말투랑 뭐 이런 게 조금 좀 다를 수도 있어요.
예.
아, 대구면은
뭐 이 양반 좋아할 것 같습니다. <laughs> 저도 뭐 대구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갑자기 변신하셨네요.
나는 원래 총력자니까.
예, 예. 아, 또 바로 돌아오셨네요.
음, 혹시, 예,
아, 그렇죠. 잠깐 잠깐 할 수 있어요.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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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방, 방금 그분이 누군지는 아시죠?
예, 살짝 그분인 것 같은데요.
아, 예,
예,
네,
예.
예.
반갑습니다.
아,
저한테 표를 행사해 주셨던 그분 같습니다.
예, 많이 왔다 갔다 하시네요.
<laughs>
예, 예.
어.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온 이유를 이제 그 사회자께서 진행을 해요.
예.
돈 받고 뭐 하는 거야?
예, 예, 예.
진행해야지.
아니, 저는 능력이 신기해서 거기에 좀 빠져 있어가지고. 바쁘신 분 모셨으니까요. 일단 뭐 본론으로 들어가죠. 자, 일단은 오늘, 어, 갑작스럽게 이렇게 출연하시게 됐지만 오늘 첫 방송이니만큼 일단 출연하시게 된 소감부터 말씀해 주시죠.
네. 어, 일단 좀 어리둥절하긴 어리둥절하긴 한데요.
예.
유명하신 분들이 양옆에 계셔가지고 좀 든든하기도
아, 예.
아, 아, 아,
하네요.
예, 감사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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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뭐, 허경영 기자께서 준비하신 질문은 어떤 질문이 있나요?
글쎄, 뭐, 내가 뭐, 질문은 이제 그, 그, 좀 잘 좀 써봐요.
예, 앞에서 이렇게 좀, 예, 예, 해주시는데 글씨를 알아볼 수가 없어서요.
대본이지.
예, 본론으로 들어가서요. 어, 네파티비에서 자체적으로 제작하는 어떤 프로그램 중에 오픈컬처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어, 거기 이 회에 전격 출연하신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아, 예, 예.
사실입니까?
예, 맞아요.
예.
사실이고요. 예, 하기로 했죠.
아, 그렇다면 그 오픈컬처에 대해서 어떻게 받아들이시나요?
아, 그거요. 사실 회사 들어와서 좀 많이 크게 느낀 건데요.
예.
오픈컬처라는 게요. 약간 사내에 이제 직원들끼리 그리고 사내 문화가 이제 좀 열린 마음으로 서로서로 같이 커뮤니케이션을 하자는 거거든요.
예. 예.
좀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좀 다른 회사들과 다르게 이제 사내 직원들을 이제 저희 그 수직 아무래도 회사는 수직 관계잖아요.
예. 그렇죠.
그런 걸 떠나서 이제 그냥 정말 말 그대로 수직 관계가 아닌 수평적인 관계로.
그러니까 수직관계가 아닌 수평관계라 했는데, 나중에 이제 진급을 하면은 그게 좀 싫어.
예.
왜 자꾸만 삐딱하게,
아니, 그렇잖아. 군대도 가봐.
예,
군대 갔는데 나 이등병 때 그렇게 고생했는데 나중에 병역 문화 지어 싹 바꾼다고 해갖고 병장 되니까는 이등병들한테 아주 그냥 잘해주래.
예,
이런 경우가 어딨어?
억울하죠.
억울하지. 그럴 수도 있다 이 말이야.
예, 그런 불만이 생기죠.
그렇죠.
예.
그 올라갔는데
그러면 진급을, 진급을 하지 않으면 되지 않습니까?
아이큐가 굉장히 높아.
극단적인가요?
어, 아니 진급 안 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근데 그 월급이 적잖아.
예, 그러네요.
아, 아, 아. 아, 뭐 그렇다는 거예요. 아, 좋은 거지.
예.
뭐 잘 만들면 좋은 거야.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어, 아,
자, 그러면 한 가지 더 질문을 드리죠. 어, 이번에 오픈컬처 이 회에 이제 전격 출연을 하시게 됐는데, 아, 어떠십니까, 소감이?
네. 어, 일단 좀 기대가 돼요.
예,
좀 새로운 걸 할 수 있다는 기회라는 거 모르는 사람도 이제 다시 알게 되고 그래서 좀, 좀 뭐라 해야 되나?
예.
좀 설렌다 해야 되나?
아, 설레임도 있고.
예.
야.
좀 그런 게 좀 많이 커요.
음, 예, 그렇다면은, 어, 이 회 출연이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일 회는 보셨습니까?
예, 봤어요. 이거, 이거, 이거.
아,
너랑 나랑은 이거 하는 거 있거든요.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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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무튼 그거, 그거보다 완전 훨씬 낫겠죠. 제가 나오니까.
아, 자신만만하시네요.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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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일단 내 눈을 봤으니까 뭐 대박이 날 건 뭐 확실하고.
예.
근데 그 이거 제발 그 이거 찍는 거를 그 근무 시간에 좀 찍어라. 그 난 주문하고 싶어.
왜, 왜지요?
아니 즐겁게 마음으로 찍는데 어? 근무 외 시간에 찍으면 열받잖아. 주말에 나가갖고 찍고 막 그러면 열받겠어 안 받겠어?
아, 뭔가 손해보는 느낌.
그렇지. 지금 우리처럼, 지금 우리처럼 여기 계신 여러분처럼 지금 오밤중 열 시가 다 됐어.
그래서 근무 시간에, 예.
내가 원래 오늘 스케줄이 하나 더 있었단 말이야.
시 맞죠?
이것 때문에 빵 꺼놨어.
아, 그래서 나피디가 밥 샀지 않습니까? 예.
그건 뭐 맛있었어요. 유성회관.
그걸로, 예, 해결은 된 거고요. 예. 알겠습니다. 어쨌든 뭐 바쁘신 와중에 갑자기 소환이 되셔서 이렇게 갑작스러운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예.
예, 성실한 답변도 감사드립니다.
네.
자, 다시 돌려보내드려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죠?
어.
택시비를 드려야 되나요?
일단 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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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굳이 돈 쓸 필요 없고 내가 초능력으로 또 보내드린다니까.
아, 다시 보낼 수도 있습니까?
아, 그 회사 주소가 어떻게 돼요?
예. 기억으로 좀 보내주시오.
회기역?
예.
아, 회기역 이 번 출구 좀,
회기역.
예, 예, 예,
좀 나가고, 어, 잠깐만요. 저, 어, 어, 갈 수 있겠다.
아, 찾으셨습니까?
아, 잘했어.
예, 예, 예.
아, 네파 건물이 크니까 두 개가 딱딱 써 있어.
예, 예,
어, 음, 자, 설레고, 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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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히 가요.
예, 예.
음, 자, 자, 텔레포트로 보내준다.
예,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right now.
Right now.
아유,
아, 가셨네요.
가셨지?
야, 정말 신기하네요.
어, 아이고, 회기역이 아니고 천호역이야.
예?
아,
자, 알겠습니다. 어, 이제 어느덧, 어, 네파 초대석까지 어, 마무리를 하고요.
아유, 아유, 콩팥이.
오늘 내맘대로 뉴스 모두 마칠 시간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자, 허경형 기자님, 어, 마지막으로 오늘 함께해 주신 소감 어떠십니까?
네파티비가 앞으로 무궁무진하게 발전하길 바라고, 내가 이제 첫 회 출연했으니까 뭐 승승장구할 수밖에 없어요.
예. 아, 예, 반드시 그래야죠. 아, 날이 아직까지는 조금 쌀쌀하죠. 예, 아, 이럴 때 보레재킷 하나 마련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 건강한 아웃도어 생활을 책임지는 네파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지금 아래 자막으로, 어, 나가고 있죠. 퀴즈가. 예, 이 퀴즈도 좀 많이 풀어주시고요.
아니 뭐 허공에다 대고 왜 손가락질을 해?
아, 이 자막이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아, 이 사람이 미쳤나봐요. <laughs> 수호가 나간다는 거네.
아, 자막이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자막이 어딨어?
편집으로 할 겁니다.
나를 기만하려고 하지 마, 이 지구인!
아니, 그게 아니라요.
열 개 이 사람아! 아하, 농담이에요.
그냥 <laughs> 예, 감사합니다.
아이, 재밌다.
<laughs> 어쨌든, 어, 내맘대로 뉴스 다 보신 후에, 어, 좋아요 버튼을 한 번씩 클릭해 주시는 센스를 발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하하. 좋아요.
예, 고맙습니다.
Good 버튼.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이 회에서 뵙겠습니다.
이해가 있을까? 하하하하.